농마트.
영상 보시기 전에 농마트티비의 공식 사이트 접속 방법부터 간단히 안내드립니다. 농마트티비를 네이버에 검색하시면 첫 번째로 유튜브 채널이 나오며 다양한 농사 관련 정보나 농마트 소식을 접하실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에코마크가 있는 농마트 사이트를 들어가시면 현재 농마트티비에서 판매 중인 제품이나 이벤트 중인 제품을 보실 수 있으며 구매가 가능한 사이트로 접속됩니다. 바로 아래 세 번째로 있는 농마트는 농마트티비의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로 이곳에서도 농마트티비에서 판매 중인 농자재를 보실 수 있으며 구매가 가능합니다. 모바일로 접속해도 첫 번째로 유튜브 채널이 나와 영상을 시청하실 수 있으며 두 번째 농마트 사이트, 세 번째 농마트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가 나오게 됩니다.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에 접속하셔서 알림 받기를 해놓으시면 다양한 할인, 이벤트, 쿠폰 등에 대한 알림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다양한 방법으로 농마트티비에 대한 접근이 가능하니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어서 현재 진행 중인 원 플러스 원 이벤트 중인 제품을 간단히 소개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생선과 천연 미네랄을 유용미생물과 발효시킨 아미노산제 생선아미노 십 리터, 규산 및 유기산, 활성아미노산과 각종 미네랄이 복합된 종합영양제 보난자슈퍼 일 리터, 동해와 냉해 예방 및 수정률과 광합성 능력 증대 복합기능성 제제 수정광 오백 밀리리터, 수용화된 정제황과 은이온 함유로 균에 특화되어 있는 제오원소 삼 종 살균 제오백 밀리리터, 수용성 규산과 황절량의 조합이 바탕인 병해충 방제, 침투와 화산 및 약흔 방지, 거품 감소 효과를 지닌 그린팩 일 리터가 있습니다. 이외에도 다양한 제품들이 판매, 행사 중이니 앞서 안내해드린 농마트 사이트에 접속하셔서 작물과 재배 환경에 맞는 자재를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작물 생육이 한 단계 더 올라가야 할 시점에는 웃거름 관리가 매우 중요합니다. 웃거름을 어떻게 주느냐에 따라 생육 속도와 수확 결과가 크게 달라집니다. 오늘은 월동 후 웃거름 주는 방법과 함께 사용하면 좋은 영양제 종류를 정리해드립니다. 웃거름은 타이밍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시비의 적기는 평균 기온과 새 뿌리의 발생 여부로 판단합니다. 일반적으로 일평균 기온이 오 도 이상으로 안정되는 시기가 일 차 적기인데 올해는 일평균 기온이 오 도 이상으로 안정되는 시점이 이월 하순부터 될 예정으로 이때가 일 차 적기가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때 식물은 새로운 뿌리를 내리며 양분을 빨아들일 준비를 하는데 핵심은 분할 시비입니다. 비료를 한 번에 다 주게 되면 토양 밖으로 유출되는 용탈 현상이 심해지므로 일 차와 이 차로 나누어 약 십오 일에서 이십 일의 간격을 두고 살포해야 양분 이용 효율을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비료 흡수의 물리적 기작을 이해해야 합니다. 고체 형태의 비료 알갱이는 그 자체로 식물에 흡수되지 않습니다. 반드시 토양 내 수분에 녹아 이온 상태가 되어야만 뿌리가 이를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 따라서 기상 예보를 확인하여 비 오기 전날 살포하거나 살포 후 충분한 관수 작업을 병행해야 합니다. 수분이 부족한 상태에서 비료만 뿌리면 비료 농도가 높아져 오히려 뿌리의 수분을 뺏는 역삼투압 현상과 가스 피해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질소와 칼륨의 균형 있는 공급과 살포 위치입니다. 월동 후 재생기에는 잎의 성장을 돕는 질소와 뿌리 활력 및 내한성을 높이는 칼륨 성분이 필수적입니다. 하지만 과도한 질소 시비는 식물 조직을 연약하게 만들어 봄철 꽃샘추위나 병해충에 대한 저항력을 급격히 떨어뜨립니다. 또한 저온기 뿌리는 환경에 예민함으로 비료가 식물체에 직접 닿지 않도록 포기 사이나 이랑 옆면에 균일하게 살포하여 농도 장애를 방지해야 합니다. 시비의 마감 시기를 엄수해야 합니다. 많은 농가에서 욕심을 내어 늦게까지 웃거름을 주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사월 이후의 과도한 웃거름은 이른바 질소 과다 상태를 만들어 작물의 영양 생장만 돕게 됩니다. 이는 결국 알이 덜 차거나 저장성이 급격히 떨어지는 원인이 됩니다. 그러므로 고품질 수확물을 얻기 위해서는 작물의 생육 사이클에 맞춰 적기에 시비를 종료하는 절제가 필요합니다. 정확한 시기에 적절한 양을 충분한 수분과 함께 공급하는 이 원칙들이 뒷받침될 때 비로소 풍성한 수확의 기쁨을 누릴 수 있습니다. 웃거름과 같이 활용하기 좋은 자재. 웃거름을 주는 것만큼이나 중요한 것이 바로 식물이 그 영양분을 얼마나 잘 받아먹느냐입니다. 단순히 비료의 양을 늘리기보다 비료의 흡수 효율을 높이고 작물의 생리 기능을 활성화하는 농자재를 병행하는 것이 매우 효과적인 전략입니다. 첫째, 비료의 이용 효율을 높이는 주기 킬레이트제의 활용입니다. 월동 직후의 토양은 차갑고 물리성이 악화되어 있어 비료를 뿌려도 성분이 토양에 고착되거나 유실되기 쉽습니다.
이때 농마트티비의 풀빅산 플러스나 휴믹산 이 플러스와 같은 천연 활성 물질을 병행한다면 비료 성분을 작물이 흡수하기 쉬운 형태로 감싸주는 킬레이트 역할을 하여 버려지는 비료 없이 뿌리로 빠르게 전달되도록 돕습니다. 특히 토양의 양이온 치환 능력을 높여 비료 효과가 오랫동안 지속되도록 뒷받침합니다. 둘째, 저온 스트레스 극복을 위한 생리활성제입니다. 생육재생기에는 꽃샘추위처럼 급격한 기온 변화가 잦습니다. 이때 꽃게아미노나 해조 플러스 파우더를 함께 공급하면 작물이 스스로 단백질을 합성하는 데 드는 에너지를 아껴줄 수 있습니다. 이는 작물의 대사활동을 즉각적으로 회복시켜 잎의 활력을 높이고 냉해나 가뭄 같은 환경 스트레스로부터 식물체를 보호하는 든든한 방어막이 됩니다. 셋째, 균형 잡힌 성장을 돕는 미량원소와 칼슘의 보충입니다. 질소 위주의 웃거름만 공급할 경우 작물은 겉보기에는 무성해 보이지만 조직이 연약해질 위험이 큽니다. 엽록소의 핵심인 마그네슘과 세포 분열에 관여하는 붕소 등 미량원소를 복합적으로 처방하면 광합성 효율이 극대화됩니다. 여기에 수용성 칼슘을 병행하면 세포벽이 단단해져 병해충에 강한 건강한 체질로 거듭나며 이는 최종 수확물의 저장성과 상품성 향상으로 직결됩니다. 농마트티비의 칼마붕은 칼슘, 마그네슘, 붕소를 한 번에 공급하여 식물체 내의 영양소 이동을 수월하게 해주며 영양소 공급 등 작물 생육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웃거름은 작물의 밥이고 이러한 농자재들은 비료의 소화를 돕고 체력을 보충하는 보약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농마트티비의 꽃게아미노, 해조 플러스 파우더, 풀빅산 플러스, 휴믹산 이 플러스는 생육 초기부터 수확기까지 전생육기에 사용이 가능하며 이 자재들을 꾸준히 사용하면 작물의 면역력이 눈에 띄게 좋아질 뿐만 아니라 토양 상태, 수확물의 크기와 당도 같은 상품성까지 한 단계 더 끌어올릴 수 있습니다. 농사에 도움이 되는 더 다양한 농자재들은 농마트티비를 통해서 저렴하게 구매가 가능합니다. 네이버에 농마트티비를 검색해주세요. 오늘은 월동 후 효율적으로 웃거름을 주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월동 후 웃거름은 이월 말 재생기에 맞춰 제때 물과 함께 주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여기에 비료 흡수를 돕는 풀빅산 플러스나 스트레스에 강한 꽃게아미노, 그리고 조직을 단단하게 하는 칼마붕 같은 자재를 병행해서 비료 효율을 극대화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욕심을 부려 늦게까지 비료를 주면 오히려 품질이 떨어질 수 있으니 적기에 시비를 마무리하셔서 올해 농마트티비와 함께 풍성한 결실 맺으시길 응원하겠습니다. 저희 농마트티비는 농업 현장의 고민을 함께 해결하는 농자재 전문 플랫폼입니다. 비료, 영양제, 병해충 관리자재뿐만 아니라 유기질 비료까지 검증된 자재만 엄선해서 믿고 쓸 수 있는 제품만을 추천드립니다. 어떤 작물에 어떤 자재가 필요한지 고민이 되신다면 댓글이나 농마트티비 연락처로 문의를 주시면 정확한 상담과 제품 추천을 도와드리겠습니다. 농마트티비 사이트 주소는 아래 댓글에 남겨놓을 테니 많은 방문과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농가분들을 위해 좋은 자재, 합리적인 선택으로 더 나은 수확을 함께 만들어 가겠습니다. 농마트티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